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여성것만 안내하다 보니까 예, 남성들이 어떻게 남성들이 양말을 많이 신는데 남성 거는 안내하는 게 없어, 소개한 게 없어, 이렇게 많이 동안 서운해 하신 분도 계셨을 거 압니다. 그래서 지금 남성 걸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거는 바이오 예, 신사용 최고급 바이오, 말 그대로 바이오 바닥, 예, non-slip 이렇게 전체적으로 쫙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패션 바이오 신사용입니다. 네, 컬러는 기본적인 가장 남성 신사분들이 선호하는 곤색, 예, 곤색입니다. 이게 무늬가 있죠. 그래서 패션 바이오 양말 곤색. 다음은 지색, 예, 가장 선호하는 기본색 지색, 이렇게 무늬가 멋있게, 예, 패션 바이오 non-slip이 이렇게 바닥에 전체적으로 쫙, 예, 그리고 예, 검정, 이 기본 세 가지입니다. 바이오 신사용, 이렇게 바이오라고 설명해 놓고 있죠. 바닥 non-slip 이렇게 바이오, 예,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선명하게, 예, 패션 바이오 non-slip 양말 아주 좋은 컬러 기본 가장 선호하고 가장 잘 나가는 가장 많이 신는, 예, 곤색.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곤색, 이건 패션입니다. 그리고 검정, 예, 검정 패션 바이오, 예, 신으면 아주 멋있습니다. 신상 최고급 양말. 그리고 지색, 이 세 가지입니다. 바이오 non-slip, 바이오 non-slip, 그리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패션 신사용 아주 멋있 칼라 패션 시대. 그래서 세 가지 컬러라는 거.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 예, 최고급, 예, 여기에 바느질 부분 가장 중요한 양말의 키포인트 생명입니다. 여기가 잘 마무리가 돼야 발이 편하고, 예, 고임이 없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양말, 제일 하기 어려운 손봉조, 자동 봉조라고도 하죠. 기봉이라고도. 아주 이 바느질이 지금 인공위성이 달나라 화성을 정복하는 세상인데 아직 이 봉조 앞부분 이걸 자동으로 하는 없습니다. 만들어지는 조금 이태리제라고 해서, 예, 여기에 못 미치는데 그것도 표가 나요. 근데 이거는 사람이 원통의 아가씨들이 4명이 뺑 둘러 앉아서 정말 눈 팔지 않고 눈 살짝 팔았다면, 예, 양말 버려버립니다. 좋은 신경을 집중해서 여기에 4명이 골똘히 앉아서 하는 원통에 앉아서 그래서 과거에 60년, 70년 그 시절에는 목구멍에 포도청이 바빠가지고 먹고 살기 어려워서 그래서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의식주가 해결이 되고 너무 여유가 있고 풍요롭다 보니까 힘든 일을 꺼려하는, 네, 힘든 일들 꺼려. 그리고 특히 아가씨들이 출가 전에, 시집가기 전에 눈을 혹사해서 눈을 버려버린다 해서 지금은 하는 아가씨들이 없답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예, 능률이 안 올라요. 타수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비용이 많이 들고 비싸고, 그래서 이 제품이 없습니다. 손님 신사분들이 누구나 신어서, 여자고 남자고 신었을 때는 가장 개임 현상, 고임 현상이 발에, 예, 그런 현상이 없어서 최고로 좋은 양말인데 지금 이런 제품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네, 공장에서는 실적이 타수가 많이 나오면 벌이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비용이 많이 들어간 대신 벌이가 안 되고 그래서 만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이런 난슬립 바이오라고 이거 처리를 안 합니다. 왜냐? 비용이 많이 들어요. 시간이 많이 들고. 그래서 저희 집은 특수한 것, 좋은 것, 예, 아주 그런 좋은 제품을 취급하다 보니까 나무 집에 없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 이런 좋은 제품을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호에 맞는 것, 취향에 맞는 것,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신사 바이오 패션 무늬가 들어가 있다 해서 패션 세 가지 컬러, 기본적인 곤색, 검정, 치색 세 가지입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제게 많은 힘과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